자, 이거 지금 영상을 찍다가요. 갑자기 전화 오는 바람에 꺼져버렸어. 다시 찍어야겠어. 자, 이 길 너무, 야, 11월 4일 이 가을에 이제 늦가을이 늦가을에 환상적인데 여기. 자, 아주 뭐, 내 얼굴도 선크림 바르고 왔는데도 날씨가 추워갖고, 아, 오늘 저녁에도 팩 좀 하고 자야지. 다시 한번 이쪽. 좀 전에는 인사동에서부터 이쪽 북촌으로 올라오는 길을 계속 찍고 있었고요. 이 뭐 잘못 전화가 와갖고 지금 전화가 꺼지는 바람에 다시 이쪽 북촌에서, 맞다, 여기 덕성여고야 맞아. 옛날 덕성여고. 나 고등학교 1학년 때 여기 이쪽 길을 정말 거의 매일 다녔거든요, 여기. 야, 이 계절에 지금 이 화면을, 야, 딱 잘 왔네, 오늘. 진짜 이거 환상적인데, 단풍이. 자, 이 북촌 길을 윗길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야, 이 추억이 어린 곳이지 뭐. 여기서도 옛날에 사진 찍은 거 많은데, 여기. 자, 여기서 똑같이 이렇게 뽀뽀하면서 찍은 사진도 있는데 집에. <laughs> 야, 붕어빵 냄새 죽인다. 오늘 정말 이 구름 한 점 없는 화창한 날씨에 인사동에서부터 이 북촌 순례를 한번 하고 있습니다. 더 추워지기 전에. 야, 겨울에는 또 여행 계획을 잡아놔갖고 아주 추운 겨울날 이제 저는 또 이제 따뜻한 휴양지로 한 달 정도 떠날 예정입니다. 자, 나 좀 추운 게 너무 안 맞는 것 같아. 따뜻한 게 좋지. 자, 여기 북촌 간만에 왔네. 이거 이제 해외 여행자들이 와서 우리나라 이 북촌 이쪽도 이제 관광 코스, 관광 코스. 이쪽도 많이 오고, 이 한국 분들도 이쪽에 주말에 북촌을 많이 오죠. 이쪽에 먹거리도 많고 쇼핑거리도 많고 볼거리도 괜찮고.
옛날에 여기 한 20 몇 년 전만 해도 볼 거 하나도 없었거든. 여기 바로 여기 정독도서관 있고, 여기 분식집 몇 개밖에 없었어요 옛날에는. 근데 이렇게 여기를 관광 코스로 멋지게 만들어 놨어, 북촌을. 여기가 이제 정독도서관이에요. 예. 나 이제 학창시절에 추억이 많았던 1988년도 좀 자주 왔었죠, 이쪽에. 그해 가을에 서울올림픽 당시. 88년도면 몇 년 전이야? 34년 전이야 벌써. 이야, 맨날 왔다리 갔다리 하고 그랬었는데. 자, 이쪽 이제 이쪽으로 좌회전하면은 삼청동 길로 접어드는 쪽인데, 오늘은 왠지 이쪽으로 한번 가고 싶네. 이쪽이 또 경치가 너무 좋아서 저 북촌 위쪽으로 안 올라가고 삼청동 쪽으로 바로 좌회전해서 한번 꺾어줘서 가보겠습니다. 야, 여기 멋진 카페를 만드나 보네. 베이커리 카페를. 야, 이거 만들어주면 이쁘겠다 여기. 금요일 오후 날이 조금씩 따뜻해지는 것 같은데? 걸어서 그런가? 이런 데도 이쁘네. 이런 데도 이쁘게 해놨네 카페. 저쪽 길 환상적인데요. 지금 아니면 이런 화면을 담을 수가 없잖아. 오늘 잘 나왔다 진짜. 이런 멋진 이 가을에 단풍 기가 막히네 진짜. 낙엽이 떨어지면서 다음 주면 이제 거의 다 떨어지겠다 이제 낙엽. 삼청동 쪽으로 좌회전해서 직진을 하고 있습니다. 야, 이 가게들 너무 이쁘다 진짜. 여기 다 한옥을, 여기 뭐야, 다 한옥 개조해서 만든 거잖아. 아, 이런 식으로. 아, 손님들 많네. 다 이 카페. 옛날 다 이 구 한옥들인데. 다시 나가서 다시 저로 나가야지.
이게 영상 찍는 재미가 쏠쏠해요. 이거 찍어갖고 유튜브 올리는 것도 재밌더라고. 나름 상당한 파라다이스야. 그때 그 여름에 하노이 갔을 때, 베트남 하노이 갔을 때도 그렇고, 벌써 이제 한 달도 안 됐지 지금. 타일랜드, 태국 파타야 가서도 영상 엄청나게 찍어왔잖아요. 그 유튜브에 다 올렸는데 뭐 구독자는 얼마 안 되지만 아시는 분들이 다 재밌다고 그러더라고요. 다 영상으로 이렇게 담아갖고 간접 경험이죠, 뭐 간접적으로 이런 걸 보여드리는 거니까. 오랜만에 삼청동, 이쪽에 뭐 삼청동 수제비 또 유명하고, 이쪽에 뭐 맛집이 많지요. 좀 이따가 이제 맛있는 데 가서 맛있는 걸 먹어야지. 오랜만에 삼청동 왔으니까 이쁜 카페 가서, 오늘은 메가 가지 말고, 거의 뭐 메가 커피를 하루에 한 잔씩 마시는데 오늘은 좀 비싼 거 좀 먹어봐야겠어. 금요일날 사람들 많이 나왔네. 자, 야, 이거 나무 봐, 나무. 멋지죠 정말. 대한민국 이거 진짜 그림이다, 그림. 진짜 그림이야, 그림. 야, 이거 무슨 뭐 다 칠해놓은 것 같잖아, 나무에. 이런 경관은 그 휴양지에서는 볼 수 없어요, 사실. 그건 뭐 다 야자수니까. 이 사계절이 있는 우리나라에서나 볼 수 법한 이런 단풍지 모습은 장관이다, 장관 진짜. 낙엽 떨어진 거 봐. 낙엽. 너무 멋지다. 이렇게 또 2022년이 지나가네요. 이거 뭐 2007년, 8년 뭐 그때 좀 많이 왔었는데, 그때부터 시간이 벌써 십몇 년이 되게 후딱 지나가고, 또 촬영하고 있네. 요즘에는요 뭐 다 개인 방송이지 뭐. 다 요즘 뭐 공중파 뭐 종편 뭐 이런 것보다도 지금은 이렇게 개인 방송이 대세인 것 같아요. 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찍은 이런 영상들을 좀 방송국에서 갖다 쓰고 그러더라고. 로열티 주고. <laughs> 야, 저 카페 이쁘다, 저기. 저 카페를 찍는구나. 여기를. 이쁘네, 여기 카페. 스몰하우스 카페네. 스몰하우스 카페. 아, 이 낙엽. 낙엽 진짜 환상적이다, 낙엽. 아, 저 낙엽 떨어진 거 봐. 야, 눈 쌓인 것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사진들을 다 와서 이렇게 찍고, 외국 관광객들이구나. 태국 사람들 같기도 하고, 여기 우리나라 요즘에 태국 사람들도 많이 오더라고요. 태국의 이 부자들도 어마어마하거든. 엄청난 부자들이 많아, 태국에도. 여기 와서 다 쓸어 간다고 그래, 쇼핑하고. 내가 이제 평상시 오던 길이 이쪽 길로 이렇게 내려오고 그랬었는데, 오늘은 바로 이제 좌회전해서 삼청동 라인 쪽으로 바로 왔습니다. 오늘 너무 잘 왔다. 이 낙엽 이거 이제 다음 주면 이거 다 사라질 낙엽들이 다 떨어질 텐데, 이렇게 다 화면에 남겨놔야죠. 영원히 남겨놔야지. 유튜브에 바로 올려버려야지. 삼청동에도 이쁜 카페랑 맛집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거 하여튼 오늘 날 잡아서 잘 온 것 같아요. 아까 그 인사동보다도 삼청동 이쪽이 훨씬 운치가 있고 좋네. 이쪽에 다, 야, 이거 그냥 그림 한 폭의 그림이지 뭐. 이거 그림 아닙니까 이거 완전히. 어? 건너서 갈까? 건너서 가. 차가 너무 많이 오네. 그냥 가야겠다. 금요일 오후. 아, 이 진짜 파라다이스가 느껴지네 진짜. 삼청동. 아, 이 삼청 파라다이스. 아, 너무 멋지다. 전화가 또 들어오는데요. 전화 안 받으려고. 전화 받아 끊어졌잖아, 영상이. 쌩 까버려야지 그냥. 어우, 여기 색깔 봐 여기. 아, 정말 대박인데.
자, 이거 전화 오는 소리도 혹시 이거 녹음되나? 영상에? 그러면 안 되는데. 짜증나는데. 자, 이제 끊어졌습니다, 전화가. 자, 이야, 여기 좀 봐야지. 여기. 이야, 낙엽. 아, 이거를 찍어야 돼, 이거를. 옛날에 여기서 사진 많이 찍었는데, 여기. 여기 봐요, 여기. 응? 여기 카페, 여기. 야, 여기 진짜 환상적인데, 여기. 아, 여기 무슨, 여기 외국 같아, 느낌이. 너무 이쁘다. 아, 진짜 이쁘다, 여기. 응? 여기 너무 잘 해놨죠. 이건 뭐 자연적으로 이렇게 뭐 코디해 놓은 것 같아, 낙엽으로. 너무 이뻐. 삼청빙수.
Lát kiểu gì chị đỡ cho
자, 내일 토요일, 일요일도 사람들 많이 오겠네, 여기. 추워도 많이 올 것 같아. 그리고 삼청동 이 가을에 멋진 배경으로 걷고 있습니다. 삼청동으로 올라가는 뭐 데이트 코스잖아, 여기 다 데이트 코스. 아, 정말 이런 데도 이쁘네. 여기 뭐 먹는데 여기? 스테이크 뭐 파스타 뭐 이런 거네. 빠네도 팔고. 여기 정말 여행지 같아, 휴양지. 딱 뭐 휴양지처럼 이렇게 만들어 놨어. 자, 삼청동 길을 계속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